모두가 널 볼 수 있게 귀여로 분탕치고 올게.
좋아하는 거 맞.
조금만 더 가까이 내가 닿을 수 있게 릴파님 문 열어줘.
<laughs> 와.
큰 거 온다 숨 참겠습니다. 이 년 만이네요.
상대가 융합이 되었는데.
휴방엔 이유가 있어. 벌써 방송을 끄신다고요. 이제 오실 때까지 다시 또 숨 참겠습니다.
와.
랄라라릴하 랄라라릴하 주문을 외울 테니 빨리 문 여세요. 랄라라릴하 랄라라릴하 여기 너무 추운걸 빨리 문 여세요.
와, 뭐야. 너무 잘하셨는데? <laughs> <laughs>
릴파님 문 여세요.
아, 너무 잘했는데? 대박인데? 와, 감사합니다. 음. 진짜 잘하셨다.